온정시장의 아침 공기는 늘 비슷한 듯 하면서도 그날따라 유난히 날이 서 있었다. 상인들은 전날과 똑같이 셔터를 올리고 전기난로에 손을 녹이며 손님이 오기 전 매대의 먼지를 훔쳤다. 그런데도 누군가의 눈길은 자꾸만 골목 끝으로 향했다. 마치 오늘은 장사가 아니라 판이 벌어질 날인 것처럼 사람들의 마음이 한쪽으로 쏠려 있었다. 상인회관 앞에 붙은 공고문이 바람에 흔들렸다. 상인회장 후보 등록 및 소견 발표 안내. 누군가는 또 시작이네 하고 중얼거렸고 누군가는 이번엔 바뀌어야지라고 속삭였다. 어떤 말이든 입 밖으로 내면 곧바로 누군가의 귀에 들어가고 시장의 소문은 국물처럼 번져나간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래서 다들 말을 아꼈다. 대신 표정으로 주고받았다. 살짝 찌푸린 눈썹, 긴 한숨, 어딘가를 힐끗 보는 눈길. 말보다 더 정확한 것들. 공정한은 그 공기 속을 걸어 들어왔다. 하얀 가운이 아닌 평상복이었지만 그의 걸음에는 의원 원장으로서의 습관이 남아 있었다. 사람을 마주보면 먼저 미소를 걸고 상대의 표정을 읽으며 지금 이 사람이 무슨 말을 가장 하고 싶어 하는지 알아내려는 태도. 하지만 오늘은 그 태도가 오히려 피곤하게 느껴졌다. 미소를 올리는 입가가 뻣뻣했고 눈가에 주름이 더 깊게 패였다. 원장님 오셨어요? 누군가가 반갑게 손을 흔들었다. 공정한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들어 보였다. 그가 상인회장 후보 등록을 결심했다는 소식은 이미 시장 구석구석을 돌고 있었다. 어떤 사람은 그래도 공정하니 해야지 시장이 이 꼴인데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괜히 나섰다가 집안만 더 시끄러워지는 거 아니냐고 했다. 말이 갈리는 건 당연했다. 사람들은 시장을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자기 장사를 생각했다. 좋은 사람보다 유리한 사람을 택할 때가 많았다. 공정한은 오늘만큼은 그걸 모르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잘 알아서 더 무거웠다. 그때 맞은편 골목에서 누군가가 나타났다. 양동익이었다. 양동익은 한의원 원장이라는 타이틀이 어울리는 정갈함을 갖추고 있었다. 깔끔하게 넘긴 머리, 과하지 않은 웃음, 옷깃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자세. 그는 이 시장에서 바른 사람인 척을 잘했다. 아니, 척이라는 말조차 누군가에게는 불공정할 수 있다. 적어도 그의 방식은 언제나 효율적이고 빠르다. 사람들을 기분으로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 필요로 움직이게 한다. 양동익의 옆에는 차세리가 잠시 뒤따랐다. 차세리는 시장의 공기와는 다른 결의 사람이다. 그녀가 지나가면 시장의 회색빛이 순간 반짝이는 듯 했다. 잘 정돈된 머리, 균형 잡힌 화장, 눈빛의 각도까지 계산된 표정. 시장에서는 흔치 않은 유형이라 사람들의 시선이 붙었다 떨어졌다. 그녀는 그 시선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딱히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다. 양동익이 공정한과 눈을 마주쳤다. 둘 사이에 인사가 오가긴 했다. 하지만 그것은 겉으로만 매끄러운 예의였고 속에서는 돌이 서로를 긁어대는 소리가 났다. 결국 나오셨군요. 양동익이 말했다.
공정환은 미소를 억지로 걸어 보였다. 시장 일은 시장 사람이 해야죠. 그래서 나오신 겁니까? 아니면. 양동익의 말끝이 희미하게 늘어졌다. 공정환의 미소가 잠깐 흔들렸다. 양동익은 더 말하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살짝 돌려 상인회관 쪽을 바라봤다. 그 시선이 마치 여기서 판을 벌이자고 말하는 것 같았다. 그때 공주아가 멀찍이서 그 장면을 보고 있었다. 공주아는 시장에 자주 오는 사람이었지만 오늘은 평소처럼 편한 손님이 아니었다. 그녀는 공정환의 딸로서 이곳에 와 있었다. 아버지가 웃는 얼굴로 인사를 할 때마다 그녀는 그 웃음이 얼마나 얇은지 알아차렸다. 그리고 양동익이 던지는 말 하나가 얼마나 날카로운지도 느꼈다. 공주아는 숨을 고르고 걸음을 옮겼다. 아버지 쪽으로 다가가는 동안 그녀의 귀에는 아침의 소음이 멀어졌다. 대신 마음속에서만 들리는 소리가 커졌다. 괜찮을까? 아버지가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이번엔 정말 집안이 더 흔들리는 건 아닐까? 그녀는 아버지의 옆에 섰다. 공정환이 잠깐 그녀를 바라봤다. 그 눈빛이 걱정하지 말아라고 말하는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나도 걱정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 차세리는 공주아를 보자 입꼬리를 아주 조금 올렸다. 그 미세한 표정은 인사도 웃음도 아니었다. 여전히 여기 있네. 그런 의미로 읽히는 것 같았다. 공주아는 모르는 척 고개를 숙였다. 사람을 상대할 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법을 그녀는 어릴 때부터 배워왔다. 이 시장에서 살아가는 법이기도 했고 집안에서 버티는 법이기도 했다. 그런데 그때 공주아의 휴대폰이 짧게 진동했다. 회사 보안팀 단톡방이었다. 어젯밤 일로 아직 시끄러웠다. 스토커 소동이라는 말이 몇 번이나 반복됐다. 공주아는 얼굴이 뜨거워졌다. 그 스토커가 사실 태양그룹 패션사업부의 새 총괄이사라는 사실을 떠올리면 지금도 심장이 먼저 움찔했다. 그 남자 양현빈. 그 이름을 떠올리자 공주아의 시선이 순간 흔들렸다. 시장 소음 뒤편에서 그녀는 마치 누군가의 발소리를 들은 것 같았다. 태양그룹 패션사업부의 사무실은 늘 바쁘고 늘 깔끔했다. 사람들은 화장실에서도 대화를 이어갔고 엘리베이터에서도 미소를 유지했다. 누가 봐도 일하는 사람들 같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많이 오가는 건 일이 아니라 눈치였다. 공주아는 출근하자마자 자리로 들어갔다. 어제 일의 후폭풍이 아직 정리되지 않았다. 보안팀이 뛰어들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 남자가 고개를 약간 숙인 채 오해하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던 순간 공주아는 지금도 그 장면을 떠올리면 속이 울렁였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가 전혀 불쾌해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대부분의 사람은 억울하면 목소리를 높인다. 화가 나면 표정을 구긴다. 하지만 양현빈은 달랐다. 그는 오히려 웃었다. 너무 환하게. 마치 이 모든 일이 재미있는 해프닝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 웃음은 사람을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공주아는 그런 사람을 믿지 못했다.
웃는 얼굴 뒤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면 더 조심해야 한다고 그녀는 배워왔다. 사무실 문이 열렸다. 사람들이 일제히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공기가 한 번에 바뀌었다. 양현빈이 들어왔다. 어제 본 그 얼굴, 그 웃음. 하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자리를 가진 얼굴이었다. 그가 걸음을 옮길 때마다 주변 사람들이 반 박자 빠르게 움직였다. 인사를 하는 목소리가 달라졌다. 말끝이 조심스러워졌다. 오늘부터 함께하게 된 양현빈입니다. 그가 말했다. 짧고 명확한 소개였다. 하지만 그 소개가 끝나자마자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수십 개의 계산이 시작됐다. 저 사람이 진짜 총괄이사? 왜 이렇게 갑자기? 라인은 어디? 누가 붙어야 하지? 공주아는 목이 마르도록 침을 삼켰다. 자신이 어제 그 사람을 스토커라고 불렀다는 사실이 갑자기 회사 전체의 전광판처럼 떠오르는 기분이었다. 양현빈의 시선이 그녀에게 꽂혔다. 그는 눈빛만으로도 말을 했다. 어제는 재밌었어요. 오늘도 재밌게 지내봅시다. 공주아는 고개를 숙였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더 불편했다. 그가 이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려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그냥 낙천적인 사람인지 구분할 수 없어서였다. 회의가 시작되었다. 양현빈은 사람들의 보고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질문을 던졌다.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었다. 이 사람이 진짜로 일을 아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드러났다. 공주아는 당황했다. 그는 가벼워 보이는데 가볍지 않았다. 그는 웃는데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그는 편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그 편안함이 오히려 무기처럼 느껴졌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흩어질 때 양현빈이 공주아에게 다가왔다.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아무렇지 않게. 공주아 씨. 그가 말했다. 공주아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어제 일은 제가 오해했습니다. 공주아가 먼저 말했다. 말이 너무 빨리 나왔다. 그녀는 자신이 이렇게 선수를 치는 사람이 된 게 싫었다. 양현빈은 웃었다. 오해할 만했죠. 제가 좀 급했으니까요. 그 말은 사과처럼 들리기도 하고 장난처럼 들리기도 했다. 공주아는 그 웃음이 싫었다. 하지만 더 싫은 건 그 웃음에 자꾸 시선이 머문다는 사실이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녀가 정중하게 말했다. 저야말로요. 양현빈은 고개를 살짝 숙였다. 그 동작이 너무 매너 있어 보여서 공주아는 순간 더 당황했다. 그의 바른 척이 아니라 진짜 발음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공주아의 판단을 흔들었다. 그때 공주아의 휴대폰이 다시 진동했다. 이번엔 시장 쪽에서 온 메시지였다. 상인회관 앞에서 말이 좀 커질 것 같아요. 주아 씨도 혹시? 공주아는 메시지를 읽자마자 얼굴이 굳었다. 시장의 판과 회사의 판이 한날에 겹치는 느낌이었다.
그녀는 잠깐 숨을 멈췄다. 양현빈이 그녀의 표정을 봤다. 무슨 일 있어요? 그는 묻는 척하면서도 이미 관심이 있었다. 공주아는 그 관심이 부담스러웠다. 아니요. 그녀는 짧게 답했다. 양현빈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가 물러서는 타이밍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공주아는 더 불편했다. 저 사람은 대체 뭘 알고 있지? 공주아는 모른 척 자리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자신의 일상은 더 이상 평온하게 흘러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온정시장의 낮은 오후가 되면 사람들은 조금 더 솔직해진다. 아침엔 손님을 의식해 조심하지만 오후엔 자기 사람들끼리 모여 앉는다. 그때부터는 말이 풀린다. 그리고 말이 풀리면 감정도 풀린다. 상인회관 앞은 사람들로 북적였다. 후보 등록을 둘러싼 소문이 하루 만에 세 번이나 방향을 바꾸었다. 처음엔 양동익 단독이 확실하다고들 했고 다음엔 공정한도 나온 데가 퍼졌고 마지막엔 둘이 붙는다고? 라는 말이 시장 전체를 흔들었다. 문제는 선거만이 아니었다. 임대료였다. 시장 상권이 정리된다는 말이 돌기 시작했을 때 상인들은 처음엔 믿지 않았다. 하지만 임대업자들과의 접대 자리, 세를 올려야 한다는 압박, 노포는 빼고 프랜차이즈로 바꾸자는 말들이 하나둘 흘러나오자 시장 사람들은 무서워졌다. 장사를 20년, 30년 해온 사람들에게 가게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다. 인생이 쌓인 자리다. 그걸 빼앗긴다는 건 삶을 뿌리째 뽑히는 일이다. 공정한은 상인들의 호소를 들었다. 그는 의사로서 사람의 통증을 많이 보았지만 이런 통증은 다른 종류였다. 몸이 아니라 생활이 아픈 통증. 병원에서 약으로 해결되지 않는 통증. 원장님, 우리 진짜 어디 가서 장사해요? 한 상인이 손을 부들부들 떨며 말했다. 공정한은 그 손을 바라보며 잠깐 말문이 막혔다. 그때 양동익이 들어왔다. 그는 이 상황을 기회로 볼 수 있는 사람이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면 누군가는 해결을 약속한다. 그리고 해결을 약속하는 사람은 힘을 갖는다. 시장도 결국 경쟁입니다. 양동익은 차분하게 말했다. 세상이 바뀌는데 여기만 그대로일 수는 없잖아요. 그 말에 상인 몇 명이 얼굴을 굳혔다. 누군가는 그게 사람이 할 말이냐는 표정을 지었고 누군가는 그래도 돈이 문제지라는 표정을 지었다. 사람들의 마음이 둘로 갈렸다. 공정한이 한 발 앞으로 나섰다. 경쟁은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죠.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다. 하지만 분명했다. 양동익은 웃었다. 원장님, 시장을 살리는 게 뭡니까? 감정입니까? 시스템입니까? 그 질문은 상대를 몰아붙이는 질문이었다. 공정한은 한순간 숨을 들이켰다. 상인들 앞에서 두 사람이 날을 세우는 순간 차세리가 한 발 뒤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차세리는 이 판이 커질수록 유리해진다는 걸 알고 있었다.
갈등이 커지면 밀어내기도 쉬워진다. 사람들이 힘을 잃으면 누군가는 자리를 차지한다. 그녀는 손목시계를 한번 보고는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를 보냈다. 아마 임대업자 쪽일 것이다. 혹은 누군가 실무를 처리해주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공주아는 그 모습을 멀리서 보았다. 차세리의 손끝 하나가 시장 사람들의 삶을 흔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생생하게 느껴졌다. 그때 누군가의 목소리가 튀어나왔다. 그래도 공정한 원장님이 시장에서 인기 제일 많잖아. 그 말은 웃음처럼 던져졌지만 순간 공기가 갈렸다. 인기가 아니라 편이었다. 누구 편이냐는 말이었다. 양동익의 눈빛이 잠깐 날카로워졌다. 그리고 그 눈빛은 아주 짧게 공정한 뒤편 어딘가로 향했다. 한성미가 서 있었다. 한성미는 그 자리에 며느리가 아니라 사람으로 서 있는 듯 했다. 그녀의 표정에는 냉정함이 있었고 동시에 오래된 피로가 있었다. 그 피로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생긴 피로이기도 했지만 어쩌면 더 오래전부터 생긴 피로일지도 몰랐다. 양동익은 한성미를 보자 아주 잠깐 숨이 멎은 듯 했다. 그 반응은 너무 짧아서 대부분의 사람은 눈치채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공주아는 보았다. 그리고 차세리도 보았다. 차세리의 표정이 아주 미세하게 변했다. 그 미세한 변화가 가장 무서운 변화였다. 눈에 띄지 않는 변화, 그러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결정되는 변화. 한성미는 양동익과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그녀는 시선을 돌려 상인들을 바라봤다. 이 사람들 지금 무서워하고 있어요. 한성미는 조용히 말했다. 그 말은 누구를 향한 말인지 모호했다. 남편에게 하는 말 같기도 했고 시장 전체에게 하는 말 같기도 했다. 양동익은 입을 열었다. 성미 씨. 그 이름이 튀어나오는 순간 차세리의 눈빛이 더 차가워졌다. 시장 사람들은 그 이름의 무게를 몰랐다. 하지만 차세리는 알 것 같았다. 그리고 공주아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직감했다. 공정한은 그 상황을 눈치채지 못했다. 그는 지금 시장을 살리려고 여기 서 있었다. 그러나 어떤 과거는 시장보다 더 깊은 곳에서 사람들을 흔든다. 그날의 대립은 선거라는 이름을 달고 있었지만 사실은 오래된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었다. 그날 밤 공씨 집안의 식탁은 조용했다. 공정한은 숟가락을 들었다 놓았다. 나선에는 음식이 식지 않게 반찬을 데웠지만 그 손도 어딘가 불안했다. 공우재는 분위기를 읽고 말수를 줄였고 공대한은 입을 열었다가 닫았다. 한성미는 말없이 물컵을 쥐고 있었다. 그녀의 손가락 끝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공주아는 그 침묵을 견디기 어려웠다. 하지만 먼저 입을 열면 더 큰 말이 튀어나올까봐 그녀도 입을 다물었다. 이 집안은 늘 그랬다. 말을 아껴서 버텼다. 감정을 숨겨서 버텼다. 그래서 겉으로는 안정된 가족처럼 보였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식탁 위의 공기가 무거웠다.
시장 공기보다 더 무거웠다. 공정한이 마침내 말했다. 나 나가야겠어. 그는 나가야 한다고 했다. 그 말에는 책임감이 있었고 고집도 있었고 어쩌면 자존심도 있었다. 한성미는 고개를 들었다. 당신 커리어는 생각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그 말이 단순히 일의 문제인지 가정의 문제인지 과거의 문제인지 구분하기 어려웠다. 공정한은 잠깐 숨을 멈췄다. 시장 사람들. 그가 말하려 하자 한성미가 말을 끊었다. 시장 사람들보다 당신 가족은요? 그 말이 식탁을 가르며 떨어졌다. 나선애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그녀는 며느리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동시에 아들의 마음도 알았다. 공주아는 그 대화를 들으며 마음이 서늘해졌다. 아버지의 선택이 가족을 살릴 수 있을까? 아니면 가족을 더 찢을까? 그때 공주아의 휴대폰이 울렸다. 양현빈이었다. 이 시간에? 그녀는 손이 먼저 굳었다. 오늘 많이 힘드셨죠? 짧은 메시지였다. 공주아는 화면을 바라보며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그는 왜 아는 걸까? 그녀가 힘들다는 걸. 그녀가 지금 어떤 밤을 보내고 있는지. 공주아는 답장을 쓰려다가 지웠다. 그리고 다시 썼다가 지웠다. 결국 아무것도 보내지 못했다. 그 순간 화면 위에 알림이 하나 더 떴다. 시장 단체방이었다. 임대료 관련해서 내일 회관에서 다시 모입니다. 중요한 얘기 있어요. 공주아는 숨을 들이켰다. 아버지의 선거, 시장의 임대료, 집안의 갈등, 회사의 새 총괄이사. 모든 것이 한 줄로 이어져 그녀의 목을 조였다. 그때 문이 열렸다. 차세리가 양동익의 집에서 전화 통화를 끝내고 들어오는 장면이 겹쳐지는 듯 했다. 차세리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공씨 집안 온정에서 못 버텨요. 내가 끝내버릴 거예요. 그 말은 누군가의 결심이자 누군가의 공격 선언처럼 들렸다. 양동익은 잠깐 망설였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은 동의처럼 보이기도 했고 방관처럼 보이기도 했다. 그리고 그 밤 한성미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낮에 양동익이 자신을 부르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 이름 성미라는 두 글자가 어떻게 자신을 흔들었는지 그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흔들렸다. 너무 분명하게. 한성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또 시작이구나. 그 말은 과거를 향한 말이었고 현재를 향한 말이었고 앞으로를 향한 말이었다. 그날 밤 공씨 집안의 식탁은 조용했다. 공정한은 숟가락을 들었다 놓았다. 나선애는 음식이 식지 않게 반찬을 데웠지만 그 손도 어딘가 불안했다. 공우재는 분위기를 읽고 말수를 줄였고 공대한은 입을 열었다가 닫았다. 한성미는 말없이 물컵을 쥐고 있었다. 그녀의 손가락 끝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공주아는 그 침묵을 견디기 어려웠다. 하지만 먼저 입을 열면 더 큰 말이 튀어나올까봐 그녀도 입을 다물었다. 이 집안은 늘 그랬다. 말을 아껴서 버텼다. 감정을 숨겨서 버텼다. 그래서 겉으로는 안정된 가족처럼 보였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식탁 위의 공기가 무거웠다. 시장 공기보다 더 무거웠다. 공정한이 마침내 말했다. 나 나가야겠어. 그는 나가야 한다고 했다. 그 말에는 책임감이 있었고 고집도 있었고 어쩌면 자존심도 있었다. 한성미는 고개를 들었다. 당신 커리어는 생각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그 말이 단순히 일의 문제인지 가정의 문제인지 과거의 문제인지 구분하기 어려웠다. 공정한은 잠깐 숨을 멈췄다. 시장 사람들. 그가 말하려 하자 한성미가 말을 끊었다. 시장 사람들보다 당신 가족은요? 그 말이 식탁을 가르며 떨어졌다. 나선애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그녀는 며느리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동시에 아들의 마음도 알았다. 공주아는 그 대화를 들으며 마음이 서늘해졌다. 아버지의 선택이 가족을 살릴 수 있을까? 아니면 가족을 더 찢을까? 그때 공주아의 휴대폰이 울렸다. 양현빈이었다. 이 시간에? 그녀는 손이 먼저 굳었다. 오늘 많이 힘드셨죠? 짧은 메시지였다. 공주아는 화면을 바라보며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그는 왜 아는 걸까? 그녀가 힘들다는 걸. 그녀가 지금 어떤 밤을 보내고 있는지. 공주아는 답장을 쓰려다가 지웠다. 그리고 다시 썼다가 지웠다. 결국 아무것도 보내지 못했다. 그 순간 화면 위에 알림이 하나 더 떴다. 시장 단체방이었다. 임대료 관련해서 내일 회관에서 다시 모입니다. 중요한 얘기 있어요. 공주아는 숨을 들이켰다. 아버지의 선거, 시장의 임대료, 집안의 갈등, 회사의 새 총괄이사. 모든 것이 한 줄로 이어져 그녀의 목을 조였다. 그때 문이 열렸다. 차세리가 양동익의 집에서 전화 통화를 끝내고 들어오는 장면이 겹쳐지는 듯 했다. 차세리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공씨 집안 온정해서 못 버텨요. 내가 끝내버릴 거예요. 그 말은 누군가의 결심이자 누군가의 공격 선언처럼 들렸다. 양동익은 잠깐 망설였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은 동의처럼 보이기도 했고 방관처럼 보이기도 했다. 그리고 그 밤 한성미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낮에 양동익이 자신을 부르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 이름 성미라는 두 글자가 어떻게 자신을 흔들었는지 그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흔들렸다. 너무 분명하게. 한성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또 시작이구나. 그 말은 과거를 향한 말이었고 현재를 향한 말이었고 앞으로를 향한 말이었다.